착하게 사는 게 손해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. 나보다 남을 더 배려했는데 돌아오는 건 오해나 상처뿐일 때. 잘 살고 싶다면 어쩌면 더 이기적으로 살아야 한다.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 인생에 책임지는 자세로서 말이다. 일. 남을 먼저 챙기다 보면 정작 나는 사라진다. 타인의 눈치만 보며 살다 보면 어느새 자신의 욕구는 뒷전이 된다. 그러다 보면 왜 나는 항상 이 모양일까라는 허탈감만 남는다. 나를 챙기지 않는 삶은 결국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한다. 이. 거절하지 못하면 결국 자기를 갉아먹는다. 다 해주려다 보면 자신은 남는 게 없다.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감정적으로 번아웃되기 쉽다. 거절은 미움받는 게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가장 건강한 방식이다. 좋은 사람 코스프레는 언젠가 무너진다. 늘 착한 사람, 이해심 많은 사람으로 살아가려 하면 감정은 억눌리고 억울함은 쌓인다. 결국 언젠가 폭발하게 된다. 억지로 좋은 사람이 되기보다는 진짜 나로 사는 쪽이 더 지속 가능하다. 사. 이기적으로 살아야 진짜 좋은 관계가 생긴다. 나를 지키며 사는 사람 곁엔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만 남는다. 이기적인 듯 보여도 자기를 중심에 두고 사는 사람은 관계에서 휘둘리지 않는다. 경계가 분명한 사람이 결국 더 깊은 신뢰를 얻는다. 이기적으로 산다는 건 남을 해치며 산다는 뜻이 아니다. 더는 남의 인생을 사느라 나를 버리지 않겠다는 결심이다. 나를 중심에 두는 태도는 오히려 더 따뜻하고 단단한 인생을 만든다. 잘 살고 싶다면 나부터 잘 돌보는 사람이어야 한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